짠.
짠.
짠 엄청 좋아해.
와우. 이빨에 시커멓게 다 꼈어.
또 꼈어? 마스크 끼고 먹었나?
군대 다시 안 가고 싶어 하면서 먹을 건 잘 챙겨 먹네.
아니 근데 맛은 진짜 근데 추억이 담겨져 있어서.
내가 많이 생각났니?
날 힐끗 봐.
컨셉이야. <laughs> 인트로.
맥주 이렇게 까주는 매너.
아, 나 이 소리가 딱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소리 들을 때가. 경쾌해.
난 이 소리.
목말라.
소주가 냉장고를 안 넣어가지고 완전.
짠.
아우 미지근하다.
와. 아, 너무 시원해.
아니 좀 줘봐.
아, 응? 아, 그래?
좀만 한 모금만.
진짜 시원하다. 역시 여름엔 맥주요. 오늘 뭐라고?
아, <laughs> 이거 내 대사 아니야?
<laughs> 오늘 뭐라고?
오늘 뭐야 이거?
이거 저거야.
이거 여기. 아, 이름이 어려워.
아, 버거킹 기네스 스태커 2, 3.
어, 어. 아, 이게 2랑 3야?
패티가 2개. 응, 패티가 2개인 거는 2장인 거는 2, 3장인 거는 3.
어. 응. 깜찍하게 이게 뭐야? 이 뭐 올려져 있는 게 뭐야?
이게 21cm 치즈 스틱.
치즈 스틱?
근데 이거 21cm 맞니?
오. 근데 한 뼘이 20cm거든? 어, 맞네.
오.
짠.
짠.
아우.
여기도 안 일어나는구나.
잘 식었어, 근데. 근데 2랑 3랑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모르겠네, 그지?
응. 응? 높이가 완전 다른데?
그래?
응. 이거 얘는 여기 있지?
응.
얘는 여기 있잖아. <gasps> 옆에 치즈 놓은 거 봐.
어.
기네스 스태커.
기네스 스태커 3. 3는
뭐야?
색이 잡히나? 색이 보이나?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이게 3.
응.
아우.
손이 씻었지? 아.
뭐 자꾸 그래. 이게 2. 2가 치즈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어쨌든 이게 패티가 2장, 3장.
어.
먹어볼까?
응. 오, 대박. 치즈 흐른 거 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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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엄청 좋아해.
와우. 음.
뭐야?
음.
와, 햄버거가 되게 묵직하다. 그치? 아까 내 들어보니까 그거 되게 무겁던데, 3는. 아니, 햄버거가 숯불갈비 먹는 것 같아. 그치?
향이 있네.
어.
맛있다. 패티가 맛있네.
보통 요새 햄버거가 점점 소스들이 되게 안에 되게 막 빈약하게 들어있잖아, 햄버거. 근데 여기 보니까 <gasps> 소스가 엄청 낭낭하네.
아.
오, 이거 봐. <gasps> 보이는 거 봐.
통이 크다. 통이 커.
와, 난 솔직히 커서 못 먹을 줄 알았거든? 내가 더 잘 먹고 있어, 지금.
확실히 패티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묵직하다, 그지? <laughs> 왜? 왜? 뭐가?
<laughs> 서로 약간 이쪽 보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아, 나 묻었어?
이빨에 시커먼 게 다 꼈어. <laughs> 아, 나 갑자기 식욕이 확 떨어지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나보고 씩 웃는데. <laughs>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진다. <laughs> 웃기려고 그런 거야? <laughs> 아, 나 그만 먹어도 되니? <laughs> 근데 나중에 여기 입에다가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아, 당황스럽네. 이거 확실히 진짜 이거 방구석 버거다.
뭐 다.
집에서 혼자 먹어야 돼.
<laughs>
아, 이건 총체적 난국이야. 먹는.
이게 또 위에 빵이 꼬매서.
그리고 보니까 깜짝 놀랐어. <laughs> 위아래로 시커먼 거야. 아, 기절 초풍해. 햄버거 번이 솔직히 막 까마면은 식욕이 되게 떨어질 줄 알았거든? 근데 오히려 번이 까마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치즈 노란 거, 막 양상추 초록색, 막 토마토 빨간 거 막 이렇게 돋보이니까 훨씬 식욕이 돋는 것 같아. 그치?
확실히 색감을 살려주니까.
응.
1차적으로 눈으로 먹자, 원래 보통.
응, 응, 응.
눈으로 먹고 코로 먹고 입으로 먹는 게.
<laughs> 입을 못 쳐다보네.
또 꼈니? <laughs> 또 꼈어? 마스크 끼고 먹었나? 이거는 그건 뭐야?
이거 크리미 모짜볼.
크림 뭐지? 아, 그럼 여기 치즈볼 같은 거네?
모짜렐라 치즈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굳어도 이게 촉촉하네.
그지?
응.
맛있다 이거.
맛있다. 근데 너무 작다. 응. 맛있어. 이미 소스가 너무, 이거는 너무 적다.
치즈 자체도 다르잖아, 그지?
응.
맘스터치는 이제 색깔이 더 이것보다 훨씬 진하고 더 진하잖아.
맞아.
유가 잘 알지.
응. 난 사실 치즈 감자 때문에 맘스터치 버거 먹거든?
응, 응. 비주얼이 뭐 이렇게 보여줄 비주얼은 아니네.
응. 맛도 좀 그래.
굳어서 그런가.
응. 여기서 치즈 감자 먹으면 안 되겠다.
가격은 이거 얼마나 거야?
2,600원.
5,600원?
근데 이게 오늘은 메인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 사이드가 못 따라온다, 그치? 단지 근데 이게 딱 패티만 차인가? 맛은 다 똑같겠지?
그렇게, 응. 봐봐. 햄버거 중에서 패티만 80% 차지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안 보이네.
와. 그러니까 이건 햄버거를 먹는 거지 않고 그냥 떡갈비를 씹어 먹는 거야.
음, 맞아.
그지?
빵 맛도 거의 안 느껴져.
그 맛이네. 그거 뭐야? 함박스테이크.
그러니까 내 맛.
그지?
음.
언제 말해? 어? 함박스테이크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그 함박스테이크, 수제 함박스테이크.
수제? 수제? 냉정하게 따지면 맛이 없으면 안 되는 게 가격을 봐봐. 거의 그냥 한 끼 밥값이야.
그네.
이거 진짜 비싼 거야, 햄버거 치고.
그냥 <clears throat> 수제 햄버거집 있잖아. 그냥 개인이 하는 이런데.
응.
그런 데가 더 비싸 오히려. 알지?
아, 맞아. 막 연남동, 홍대 이런 데 보면 맞아, 맞아. 시그니처 버거는 거의 막 12,000원, 13,000원. 그러네. 그렇게 따지면.
근데 이게 그걸 따라간다. 그 맛을. 패티가. 패티가 되게 맛있어. 아, 근데 진짜 이거 하나 먹더니 완전 배부르다.
나는 한 60%?
당신이 이걸 먹어서 그랬어?
응, 응, 맞아.
거의.
바꿔서 먹었어야 됐을 수도 있어.
한번 먹어봐. 아, 맞아.
아, 싫어. 아, 똑같아, 맛.
<laughs>
<laughs> 싫어. 왜 그래.
아니, 더 묵직해. 더 가득 확 와.
아, 아, 괜찮아. 마음만 받을게.
아, 햄버거 맛있다. 듬직하게.
근데 있잖아.
<laughs> 뭐?
<laughs> 근데 있잖아. 그러니까 두 번은 안 먹는다고.
두 번 안 먹어?
응.
난 제주문.
먹지 마. <laughs> 돈 아까우니까.
아무튼 근데 최근 먹은 거 중에는 제일 만족스럽긴 하다, 그치?
난 선입견을 깨버렸어.
뭐 왜 그래?
그 햄버거에 한 개. 난 메이커 햄버거에 한 개.
브랜드 햄버거?
브랜드 햄버거에 한 개.
메이커 너무 옛날 단어 아니야? <laughs>
<laughs> 브랜드 햄버거에 한 개를 선입견을 깨버렸어.
군대리아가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 말로는 맛있다고 그랬던 것 같아.
그거 호불호가 있어. 병장들은 엄청 싫어했고.
왜 싫어해? 이등병들.
하도 많이 먹어봤으니까.
아,
전역해서 생각해보면 군대리아랑, 아니 제일 생각나는 건 아니고 군대리아랑 뭐 뽀글이도 그렇지만 난 쌀국수가 제일 생각나.
제 생각나? 뽀글이, 라면 뽀글이. 쌀국수 어딨어?
그 보급해준 쌀국수가 있어. 한국 400, 그러니까 400명 같은 식이야.
응.
육개장도 나왔고 고급으로 쌀국수.
아, 먹었지?
그래, 그 최근에 그 백제 쌀국수 영상 보면 맛 거의 비슷해.
백제 쌀국수. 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99%.
군대 다시 안 가고 싶어 하면서 먹을 건 잘 챙겨 먹네.
아니 근데 맛은 진짜 근데 추억이 담겨져 있어서.
내가 많이 생각났니? 내가 그렇게 전화 안 받고 도망다니던 그 시절?
근데 나는 내가 찬 줄 알았는데
내가 찼어. <laughs> 아, 징그럽게 전화 오더라고.
서로 기억이 전혀 다르네.
일요일 저녁, 일요일 낮에만 되면.
난 처음에 그냥 뽀뽀해달라 그냥 뽀뽀 그냥 아유 그냥 아우 아유 또 그때 그냥 내가 그때 뽀뽀하려는데 아이 그냥 아구리 날렸어야 되는데 이제 내가 아우 그때 아구리 못 날린 게 천추합니다.
전화번호 바꾸려고 그랬어, 내가. 근데 진짜 그때 날려주지. 그럼 내가 이러고 있지 않을 거 아니야, 나도. 어, 아구창 좀 날려주지.